지방의 의료 문제를 짚어보는 연속보도 순서입니다. 이 문제의 뿌리는 지방에선 의사를 구하기 힘들다는 데 있습니다. 일본도 오랫동안 같은 고민을 해왔는데요. 오늘은 의사를 지방에 남겨두기 위한 일본의 노력을 소개해드립니다. 이청초 기자입니다.
일본에서 섬이 가장 많은 나가사키현. 인구 백삼십일만 명 가운데 십일만 명이 섬에 삽니다. 현 전체 주민의 팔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섬의 특성상 아파도 병원 가기 쉽지 않고 고령화 저출산까지 이어지면서 의료 인력 확보가 커다란 숙제입니다.
多くの離島、僻地を抱えている中で、やっぱりあの安心してあの離島でも住んでいただくためには、あの医療の提供体制というのはしっかり整えておく必要があると。
나가사키현은 천구백칠십 년 지역 출신이나 지역에 남겠다는 의대생에게 장학금을 주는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대신 졸업한 뒤 적어도 구 년 동안은 나가사키현에서 일을 해야 합니다. 이를 어기면 받았던 장학금을 반납해야 합니다. 이는 일본 나가사키현이 일찍부터 공공의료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오랜 기간 지역 의료에 투자해온 결과입니다. 의사의 근무 여건 개선을 위해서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先生方が、えー、病気だったり冠婚葬祭だったり、あと学会出張だったりというような時に、私どもの方が、えー、マネジメントをして、えーと、代診医を、まあ、派遣すると。
나가사키 의과대학도 지방의료 생존에 힘을 보탭니다. 의대생들에게 최소 두 달은 섬에서 실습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実際のヘルスケアシステムを学べるような教育が重要だと。地域医療にもに従事していく医療人を育てるためにはね、そういうふうに考えたわけです。
장학금을 받는 지방 의대생 가운데 지방에 그대로 남는 비율은 일본 전체가 팔십팔 퍼센트입니다. 나가사키는 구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의대 입학부터 취업 이후까지 촘촘한 관리 덕분이란 평가가 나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청초입니다.